여행을 떠날 날짜를 정하려는데 은행 담당자가 한 가지 정보를 주었다. 당시 미국에서는 금 보유고가 고갈되면서 너무도 많은 은행이 지급불능 상태에 빠졌는데 이에 금 보유고를 복구하고자 발행된 채권의 어떤 연주를 통해 청약할 수 있다는 얘기였다. 채권은 겨우 30분 만에 전량 매진되었고 레스크는 일주일 만에 상당한 이익을 얻었다. 행운은 그렇게 굳이 청하지 않았는데도 유리한 정치적 변화와 시장 변동의 형태로 찾아왔다. 덕분에 벤저민이 물려받았지만 한 번도 신경 써서 늘리려 하지 않았던 상당 규모의 재산은 갑작스럽게 또 겉보기에는 자연스럽게 불어났다. 일단 우연히 손길을 맛본 벤저민은 허기를 동하게 할 만큼 큰 미끼를 보고서야 알게 된 어떤 굶주림이 자신이 핵심에 있다는 걸 깨달았다. 유럽은 미뤄둬야 했다. 벤저민의 자산은 예전부터 레스크 가문이 일을 처리해온 J.S. 윈슬로 회사라는 가족 승계 회사를 통해 보수적으로 관리되고 있었다. 아버지의 친구 중 한 명이 세운 이 회사는 현재 존 S. 윈슬로 2세의 손에 맡겨져 있었는데 그는 벤저민의 친구가 되어보려 했다가 실패한 인물이었다. 그 결과 두 청년은 상당히 불편한 관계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긴밀하게 협력했다. 비록 메시지를 전달해줄 사람이나 전화를 통하긴 했지만 말이다. 벤저민은 억지스러운 상냥한 태도로 얼굴을 마주보고 해야 하는 쓸데없이 반복되는 회의보다는 그런 방법을 선호했다. 머지않아 벤저민은 터커를 읽고 패턴을 찾고 패턴을 분해하고 겉보기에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추세 사이에서 숨겨진 인과관계를 찾는 데 능숙해졌다. 고객이 뛰어난 재능을 가진 학습자라는 것을 알게 된 윈슬로는 이를 실제보다 난해해 보이게 꾸며 벤저민의 예측을 일축했다. 그럼에도 벤저민은 자신만의 결정을 내리기 시작했고 그런 결정은 대체로 회사의 자문에 배치되는 것이었다. 벤저민은 단기 투자에 이끌렸으며 윈슬로에게 옵션과 선물 등 투기적인 수단으로 고위험 거래를 하라고 지시했다. 윈슬로는 늘 주의해야 한다며 이처럼 무모한 작전에 반대했다. 위험한 모험을 하다가 벤저민이 자산을 잃는 처지가 되게 두지는 않겠다고 했다. 사실 윈슬로는 고객의 자산보다는 자신이 어떻게 보일지를 더 걱정하는 인물로 특정한 경제적 품위를 드러내려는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 어쨌거나 윈슬로는 그가 언젠가 자기 재치에 얄팍하게 웃으며 말했듯이 물주가 아닌 경리였고 도박장이 아닌 금융회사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었으니 말이다. 윈슬로는 아버지로부터 건전한 투자를 추구한다는 명성을 물려받았으며 이런 유상을 지킬 생각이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는 늘 벤저민의 지시에 따라 그가 시키는 대로 일을 처리했다. 1년이 지나지 않아 벤저민은 자문가의 융통성이 없는 태도와 느릿느릿한 속도에 질려 자기가 직접 거래를 하기로 하고 윈슬로를 해고했다. 두 세대에 걸쳐 무척 긴밀하게 이어지던 가족 간의 관계를 끊어버린 것은 이를 직접 처리할 권한을 가지게 되며 인생에서 처음 경험한 진짜 성취감에 더 큰 만족감을 더해주었다.
벤저민의 브라운스톤 자택 1층과 2층이 임시 사무실이 되었다. 어떤 계획에 따른 것이 아니라 예기치 못하게 닥친 필요를 그때그때 충족시킨 결과로 일어난 변화였다. 결국 저택 1층과 2층은 예상치 못하게도 직원으로 가득 찬 사무공간 비슷한 것이 되었다. 시작은 벤저민의 지시로 증권과 채권과 다른 서류들을 들고 뉴욕 이곳저곳을 뛰어다니던 배달부였다. 며칠 뒤 소년은 벤저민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알렸다. 벤저민은 배달부를 한 명 더 고용하면서 전화를 담당할 소녀와 사무원도 한 명 구했는데 사무원은 머지않아 자기 혼자만으로는 일을 감당할 수 없다고 알려왔다. 사람들을 관리하는데 사업에 꼭 필요한 시간을 빼앗겼으므로 벤저민은 조수를 고용했다. 장부 기록이 너무 많은 시간을 잡아먹게 되어 회계사도 고용했다. 조수에게 조수가 생겼을 즈음 레스크는 새로 고용되는 이들을 더 이상 파악할 수 없었고 굳이 얼굴이나 이름을 기억하지 않게 되었다. 몇 년 동안 덮개를 씌운 채 손도 대지 않던 가구들을 이제는 비서와 심부름꾼 소년들이 함부로 다루었다. 주식 터커가 호두나무 소형 식기대에 설치되었다. 시세 게시판이 금박이 들어간 나뭇잎 무늬 벽지 대부분을 뒤엎었다. 신문 더미를 놓아두는 바람에 긴 안락의자의 밀짚색 벨벳에 얼룩이 졌다. 타자기가 새틴우드 책상에 흠집을 냈다. 검은색과 빨간색 잉크가 장의자와 소파의 자수 덮개를 얼룩덜룩하게 물들였다. 마호가니 책상의 구불구불한 모서리가 담뱃불에 타버렸다. 떡갈나무 가구 다리에는 서두르는 발걸음에 흠집이 생겼고 페르시아 러너는 영원히 더럽혀졌다. 부모의 방은 온전하게 보존되었다. 그는 꼭대기층에서 잤다. 어린 시절에는 가본 적조차 없는 곳이었다. 아버지의 사업체를 매수할 사람을 구하기는 어렵지 않았다. 벤저민은 버지니아주 소재의 제조사와 영국의 무역회사가 서로 입찰 경쟁을 벌이도록 부추겼다. 과거의 기억 중 이 부분과는 거리를 두고 싶었기에 영국 회사가 이겨 담배회사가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된 것을 보니 즐거웠다. 하지만 정말로 큰 충족감을 주었던 건 이 매각을 통해 얻은 이윤으로 더 높은 차원에서 작업하고 새로운 수준의 위험을 관리하고 과거에는 고려할 수 없었던 장기 거래에 돈을 투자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다. 주변 사람들은 벤저민이 부가 증가하는 것과 정비례하여 그의 소유물은 줄어드는 걸 보고 혼란스러워했다. 벤저민은 웨스트 17번가의 브라운스톤 저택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포함해 남아있던 가족의 소유물 전부를 팔아치웠다. 옷과 서류는 여행 가방 2개에 딱 들어갔고 여행 가방은 그가 스위트룸에 묵고 있는 웨그스태프 호텔로 보내졌다. 벤저민은 돈이 뒤틀림에 매료됐다. 돈을 뒤틀면 돈이 자기 꼬리를 억지로 먹도록 만들 수 있었다. 투기의 고립되고도 자족적인 성질은 그의 성격과 잘 맞았고 경이감의 원천이자 그 자체로 목표였다. 벌어들인 돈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또 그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와는 상관이 없었다. 사치란 천박한 부담이었다. 새로운 경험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 그의 고립된 영혼이 갈망하는 바는 아니었다.
정치와 권력 추구도 비사교적인 벤저민의 마음에는 아무 역할을 하지 않았다. 그는 체스나 브릿지 같은 전략적인 게임에 한 번도 흥미를 느껴본 적이 없었다. 누군가에게 질문을 받았다면 벤저민은 금융계에 끌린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하기를 어려워했을 것이다. 금융계의 복잡성이 한 가지 이유였던 건 사실이지만 그 밖에도 벤저민에게 자본은 균 하나 없는 생물로 보였다는 이유도 있었다. 자본은 움직이고 먹고 자라고 새끼를 치고 병들며 죽을 수도 있지만 깨끗하다. 시간이 지나면 벤저민에게 이 점은 더욱 분명해졌다. 투기의 규모가 커질수록 벤저민은 구체적인 세부사항과 멀어졌다. 그는 단 한 장의 지폐도 만질 필요가 없었으며 자신이 거래로 영향을 받는 사물이나 사람들과도 관계를 맺을 필요가 없었다. 그가 해야 할 일은 생각하고 말하는 것, 그리고 어쩌면 글을 쓰는 것이 전부였다. 그러면 자본이라는 살아있는 생물이 움직이기 시작해 아름다운 패턴을 그리며 점점 더 추상적인 영역으로 들어갔다. 가끔은 벤저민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자본 자신의 식욕을 따라가기도 했다. 이 점이 그 생명체가 자유의지를 행사하려 한다는 게 벤저민에게 또 하나의 기쁨을 주었다. 벤저민은 그 생명체가 실망감을 안겨줄 때조차 그놈에게 감탄했고 그놈을 이해했다. 벤저민은 맨해튼 중심가에 대해 아는 것이 별로 없었다. 그저 사무용 건물들로 이루어진 협곡과 자신들이 얼마나 바쁜지 과시하느라 바쁘게 깡충거리는 사업가들로 가득 찬 더럽고 좁은 거리가 싫을 뿐이었다. 하지만 금융가에 있는 게 편해서 사무실을 브로드 스트리트로 옮겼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이윤이 불어나면서는 익스체인지 플레이스에 자리를 얻었다. 벤저민의 직원들은 그가 기쁨의 분출도 극적인 행동도 싫어한다는 걸 금세 깨달았다. 본질적인 내용만 남겨놓고 살점을 다 뜯어낸 대화가 귀랫말로 이루어졌다. 하자는 소리가 잠시 잦아들면 사무실 반대쪽 끝에서 가죽 의자가 삐걱거리는 소리나 실크 소매가 종이에 스쳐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소리 없는 물결이 언제나 공기를 흐트렸다. 그곳의 모든 사람은 자신들이 벤저민이 가진 의지의 연장선이며 그의 욕구를 만족시키고 심지어 예상하되 자신의 욕구를 가지고 그에게 접근하지는 말아야 한다는 것을 명백히 알고 있었다. 벤저민에게 전해야 할 대단히 중요한 정보가 있는 게 아니라면 그들은 벤저민이 말을 걸길 기다렸다. 벤저민 밑에서 일하는 것이 수많은 트레이더의 장래 희망이 되었지만 배울 수 있는 모든 것을 흡수했다고 생각하며 그의 밑에서 나온 사람 중에 옛 고용주의 성공을 복제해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벤저민은 무척 탐탁지 않아 했지만 금융계에서 그 이름이 존경심을 담아 언급되기 시작했다. 아버지 옛 친구 몇 명이 찾아오기도 했다. 벤저민은 그들이 가져온 사업 제안을 일부 받아들였으나 그들이 건넨 팁과 조언은 언제나 무시했다. 그는 금과 구아노, 구아노는 비료로 쓰이는 바닷새의 배설물.
그는 금과 구아노, 다양한 화폐와 목화, 채권과 소고기를 거래했다. 그의 관심사는 더 이상 미국에 국한되지 않았다. 영국, 유럽, 남아메리카, 아시아가 그에게 단일한 영토가 되었다. 그는 자기 사무실에 앉아 세상을 살펴보고 모험적인 고수익 채권을 찾았고 그의 거래 때문에 빠져나올 수 없을 정도로 운명이 뒤엉켜버린 수많은 국가의 국채를 유동화했다. 때로는 발행된 국채 전체를 독차지할 수도 있었다. 드물게 실패하기도 했으나 그런 뒤에는 늘 엄청난 성공이 뒤따랐다. 벤저민 편에서 거래하는 모든 사람이 번창했다. 벤저민의 뜻과는 반대로 점점 더 그의 세계가 되어가던 금융계에서 익명성만큼 두드러지는 특징은 없었다. 뒷담화가 그의 귀에 들어가는 경우는 없었지만 벤저민은 까다로울 정도로 아무 특징 없는 외모와 검소한 습관, 수도원 같은 호텔 생활로 인해 자신이 일종의 캐릭터로 여겨질 게 틀림없다는 걸 알았다. 괴짜로 여겨진다는 생각만으로 굴욕감을 느낀 그는 자기가 서 있는 위치의 남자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에 부합하기로 결정했다. 그는 피프스 애비뉴와 62번가가 만나는 곳에 석회석으로 만든 보자르 양식의 대저택을 짓고 오그던 코드먼을 고용해 그 저택을 장식하도록 했다. 그가 이룬 장식적 성취가 모든 사회면에 거론되리라고 확신했기 때문이었다. 저택이 완공되자 벤저민은 무도회를 열려고 시도했지만 결국은 그러지 못했다. 비서와 함께 손님 명단을 살펴보던 중 사회적 노력이란 들이면 들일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증대되는 존재라는 걸 이해하자마자 이런 시도를 포기했다. 그는 클럽과 위원회, 자선재단, 협회 몇 곳에 가입했으나 그런 곳의 모습을 드러내는 일은 거의 없었다. 벤저민이 이 모든 일을 하면서 불쾌감을 느꼈지만 창의적인 인물로 여겨졌다면 그보다 더 심한 불쾌감을 느꼈을 것이기에 결국 부자 역할을 하는 부자가 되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이 자신이 코스튬과 일치한다는 우연에도 벤저민의 기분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 뉴욕은 미래를 추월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시끌벅적한 낙관주의로 부풀어 올랐다. 물론 이 맹렬한 성장으로 벤저민도 이익을 보았다. 하지만 벤저민에게 이건 엄밀한 숫자상의 사건이었다. 그는 최근 개통된 지하철을 타봐야 한다는 강박감을 느끼지 않았다. 도시 전체에 세워지는 수많은 고층 빌딩 몇 곳에 가보기도 했지만 그런 빌딩으로 사무실을 옮겨야겠다는 생각은 한 번도 들지 않았다. 그는 길가의 자동차든 대화에서 거론되는 자동차든 모두 짜증나는 존재라고 생각했다. 벤저민에게 자동차는 직원과 거래처 사람들 사이에 만연하는 끝없이 지루한 화제가 되어버렸다. 그는 피할 수만 있으면 도시를 하나로 묶어주는 새로운 다리들을 건너지 않았고 매일같이 앨리스 섬에 내리는 수많은 이민자들에게도 전혀 상관하지 않았다. 뉴욕에서 일어나는 일 대부분을 신문을 통해서 또 무엇보다도 터커 테이프의 암호를 통해서 경험했다. 그러나 도시에 대한 특정한 누군가는 편협하다고 할 수 있는 관점에도 불구하고 벤저민조차 한 가지만은 느낄 수 있었다. 합병과 인수로 인해 전에 없던 규모의 몇 안 되는 회사로 부가 집중되었으나 뉴욕에는 역설적이게도 모두가 성공했다는 집단적 느낌이 떠돌았다.
정부 예산 전체보다 가치가 높은 새로 생겨난 이 같은 독점적 회사들의 어마어마한 덩치 자체가 전리품이 얼마나 불평등하게 분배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처한 상황과 관계없이 자기도 떠오르는 경제에 참여하고 있다고 확신했다. 아니면 머지않아 참여하게 될 거라고. 그러다가 1907년에 니커보커 신탁회사 대표 찰스 바니가 구리시장을 독점하려는 투기작전에 연루되었다. 그 시도가 실패하면서 광산 하나와 중개업소 두 곳, 은행 한 곳이 박살나 폐허가 되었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니커보커가 발행한 수표는 더 이상 인수되지 아니라는 발표가 나왔다. 미국 상업은행은 이후 며칠 동안 예탁자들의 지불 요구를 받아주었고 결국 바니는 문을 닫아 걸고 약 한 달 뒤 자기 가슴을 총으로 쏘는 것밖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다. 니커보커의 실패가 시장 전체에 공포의 물결을 일으켰다. 광범위한 매도로 시장은 대체로 지급불능 상태에 빠졌으며 주가가 곤두박질쳤다. 대출금은 회수되었고 중개소는 파산을 신청했으며 신탁회사들은 부도가 났고 시중은행은 도산했다. 모든 매매가 멈추었다. 사람들은 떼지어 월스트리트를 행진하며 투자금을 인출하게 해달라고 요구했다. 기마경찰관 부대가 공공질서를 유지하겠다고 이리저리 말을 달렸다. 시중에 현금이 돌지 않자 콜금리는 금융기관 상호간에 대차되는 극히 짧은 기간의 고액 자금에 적용되는 이율. 콜금리가 며칠 만에 150% 넘게 치솟았다. 엄청난 양의 금괴가 유럽에서 들어왔지만 대서양을 가로질러 흘러들어오는 수백만 개의 금괴도 위기를 누그러뜨리지는 못했다. 신용의 토대 자체가 무너져 내린 상황에서 튼튼한 현금 보유를 가지고 있던 벤저민은 유동성 위기를 이용했다. 그는 공황에 맞닥뜨린 회사 중 어느 곳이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로 탄력성이 있는지 알고 있었으며 터무니없을 정도로 저평가된 가격에 자산을 골라 챙겼다. 벤저민은 JP 모건 사람들보다 한 발 앞서 가치를 평가하는 경우가 많았다. 모건 사람들은 벤저민이 장에 들어온 직후에 뛰어들어 주가를 끌어올렸다. 사실 이런 폭풍의 한가운데 벤저민은 모건으로부터 쪽지를 한 장 받기도 했다. 그 쪽지에서 모건은 벤저민의 아버지를 언급하며 솔로몬의 담배는 내가 기쁘게 피워본 엽골연 중 가장 품질이 좋았다네. 자기 집 도서관에서 자기가 가장 신뢰하는 사람들과 우리나라의 이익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이야기를 좀 하자고 벤저민을 초대했다. 벤저민은 핑계도 대지 않고 거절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가고 나서야 벤저민은 위기 위에 오른 새로운 정상에서 자신이 어떤 의미를 갖게 되었는지 알게 되었다. 어디를 가든 웅웅 울리는 후광이 그를 감싸고 있었다. 벤저민은 그 후광이 늘 자신과 세상을 가로막고 있다고 느꼈다. 다른 사람들도 그 후광의 존재를 느낀다는 걸 알 수 있었다. 겉으로 보기에 그의 일과는 변하지 않았다. 그는 피프스 애비뉴에 있는 대체로 사람이 없는 자기 집에만 머물려 머물며 강도 높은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는 외면적인 착각을 계속 불러일으켰다. 실제로 그 사회생활은 유령회원으로 참석해도 큰 효과를 낼 수 있을 만한 몇몇 행사에 모습을 드러내는 데 그쳤다. 하지만 공황 시기에 일으킨 쿠데타로 그는 다른 사람이 되었다. 그 자신에게조차 정말로 놀라웠던 점은 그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그를 알아보았다는 기색을 찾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벤저민 사람들이 그를 둘러싼 웅웅소리를, 그 떨림을, 그들을 벤저민과 멀어지게 하는 바로 그 존재를 알아챘다는 걸 확인하고 싶다는 욕망에 굶주렸다. 역설적이긴 하지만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구분짓는 이런 거리감을 확인하고 싶다는 마음은 그들과 영적 교감을 나누는 한 가지 형태였다. 새로운 감정이었다. 이제 벤저민은 사업에 관한 모든 결정을 일일이 내리기가 불가능해졌기에 어쩔 수 없이 사무실의 젊은 남자와 친교를 맺었다. 사다리를 타고 올라와 그 가장 신뢰하는 조수가 된 셀던 로이드는 벤저민이 관심이 필요한 매일의 문제를 걸러내 진짜로 중요한 이슈만이 벤저민의 책상에 오르도록 했다. 셸던은 일일 회의에도 몇 차례 참석했다. 셸던의 고용주는 힘을 과시할 필요가 있을 때만 그와 함께했다. 셸던은 여러 측면에서 벤저민이 혐오하는 금융계의 모습 대부분이 화신과도 같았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렇던 셸던에게도 돈은 어떤 목적을 위한 수단이었다. 셸던은 돈을 써버렸다. 집, 탈 것, 동물, 그림 같은 것을 샀다. 그런 것들에 대해 큰 소리로 떠벌렸다. 여행을 하고 파티를 열었다. 몸에 자기 부를 걸치고 다녔다. 셸던의 피부에서는 매일 다른 냄새가 났고 셔츠는 갈아입은 게 아니라 새 것이었다. 코트는 거의 셀던의 머리카락만큼 반짝였다. 셸던은 관습적이면서도 당혹스러운 자질, 즉 취향으로 넘칠 듯했다. 벤저민은 오직 남에게 고용된 사람만이 다른 사람이 준 돈을 그런 식으로 안도감과 자유를 찾아 써버릴 거라고 생각하며 그를 바라보곤 했다. 벤저민이 셀던 로이드를 유효하다고 생각한 이유가 바로 그런 경박함이었다. 그의 조수가 영민한 트레이더라는 건 사실이었다. 하지만 벤저민은 동시에 고객과 스쳐가는 인연들이 보기에는 셸던이 성공이라고 여길 만한 것의 전형적인 모습을 취한 사람이란 걸 이해했다. 셸던은 벤저민의 사업의 완벽한 대변인이었다. 여러 맥락에서 고용주인 벤저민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 자본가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에 관한 모든 기대치를 셸던이 너무도 충실하게 따랐으므로 벤저민은 그에게 공식적인 업무 이상의 일을 맡기기 시작했다. 벤저민은 셀던에게 만찬과 파티를 준비해달라고 했고 셸던은 기꺼이 그 말에 따라 벤저민의 집을 자기 친구들과 벤저민을 기쁘게 해주려고 안달인 이 회사의 사람들, 투자자들로 북적거리게 만들었다. 진짜 주최자는 어김없이 일찍 자리를 떴지만 그가 그럭저럭 적극적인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는 허구는 강화되었다. 1914년 셀던 로이드는 도이치뱅크 및 독일 제약회사와의 거래를 마무리하고 고용주를 대리해 스위스에서 어떤 사업을 수행하고자 유럽으로 출장을 갔다.
벤저민이 새롭게 번창하는 지역은행의 지분을 인수하려고 셸던을 취리히로 보낸 것인데 세계대전 때문에 셸던의 발이 그곳에 묶였다. 집에서 벤저민은 재산을 떠받치고 있는 만질 수 있는 토대, 즉 전쟁으로 인해 하나의 기계장치로 융합된 사물과 사람에게 관심을 돌렸다. 벤저민은 광산업에서부터 제철, 군수품 제조, 조선 등 전쟁과 관련된 분야에 투자했다. 평시에 비행기가 가질 상업적 잠재력을 보고 항공에도 관심을 두었다. 그 시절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기술적 진보에 매료된 그는 화학회사에 투자하고 엔지니어링 벤처기업에 돈을 댔으며 세계의 산업을 돌아가게 하는 새로운 엔진 속에 숨겨진 수많은 부품과 윤활유의 특허를 받아두었다. 유럽에 둔 대리인들을 통해 전쟁과 연관된 모든 국가에서 발행한 채권도 유동화했다. 벤저민의 부는 위협적일 정도로 쌓였지만 이는 그가 이룬 진정한 상승의 시작점일 뿐이었다. 영향력이 커질수록 벤저민은 과묵해졌다. 그가 한 투자가 사회의 더 먼 곳, 더 깊은 곳까지 확장될수록 그는 자기 내면으로 물러났다. 겉으로 보기에 벤저민은 재산을 이루는 사실상 무한 매체들 때문에 주식과 채권은 회사에 묶여있고 회사는 토지와 장비와 노동하는 다수에게 묶여있으며 노동하는 다수는 전 세계의 또 다른 다수가 한 노동을 통해 의식주를 제공받고 전 세계의 또 다른 다수는 가치가 매겨진 다양한 화폐로 임금을 지불받으며 그 화폐는 거래와 투기 대상이 되기도 하고 다양한 국가경제의 운명에 묶여있으며 그런 국가경제는 궁극적으로 주식과 채권에 묶인 회사에 묶여있다는 무한한 연쇄 때문에 눈앞의 관계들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게 된 것만 같았다. 하지만 그는 인생의 중간 지점이라고 생각되는 시기를 지나면서 혈통상의 책임을 어렴풋하게 느꼈고 사회적 적절함은 그보다 더 어렴풋하게 생각한 끝에 결혼을 고려하게 되었다.